자, 마지막으로 셀트리온 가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을 보는 여러 가지 어, 방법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계속 외국 기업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이 올라갈 수 있는지 떨어질 건지 어, 외국계 바이오 기업의 어떤 움직임이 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자체적인 어떤 움직임보다는 예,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어, 모더나, 모더나가 지금 어, 여러분도 계속 제가 얘기 드리지만 모더나가 핵심이죠. 모더나는 백신입니다. 여러분들이 셀트리온의 지금 렉키로나주에 대한 관심이 큰데 이 백신의 접종이 완료돼 버리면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떻게 되는 거죠? 미국이 오월까지 어, 백신 접종을 완료하겠다. 어, 그러면 그 다음에 모더나는 뭐 할까요? 계속 생산을 해서 한국이고 일본이고 중국이고 계속 수출을 할 겁니다. 브라질도 마찬가지겠죠. 그런 기업이 지금 백신을 만드는 회사가 주가가 어, 지금 퍼포먼스가 이렇다면, 이렇다면 어, 과연 앞으로 그 셀트리온이 렉키로나주 치료제가 이런 엄청난 퍼포먼스를 낼 수 있을지 어, 그 부분에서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다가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모더나 주가의 움직임, 아스트라제네카의 움직임, 그 다음에 화이자의 움직임을 계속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부분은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죠. 어, 화이자도 계속 지금 생산을 하고 있고 미국인이 백신이 다 맞추면 전 세계에 수출이 될 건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매출액이 엄청나게 폭발하고 어, 렉키로나주보다 더 큰 매출을 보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기업들의 주가가 두 배, 세 배, 화이자가 백 불 안 가잖아요. 예, 지금 삼십사 불, 삼십사만 원짜리 회사가 백만 원, 백삼십만 원 안 가잖아요. 삼백만 원 안 가잖아요. 그러면 코로나 치료제를 가지고 있는 코로, 어, 셀트리온이 삼십만 원짜리가 삼백만 원 안 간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잖아요. 그거는 외국인들이 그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여-, 바라보고 있고, 그 다음에 화이자나 렉키로나주를 만드는 뭐 지금 뭐 그런 일라일렘, 알라일렘 치료제 만드는 회사들 안 가잖아요, 지금. 그렇죠? 얘네들이 미친 듯이 안 폭발하고 있지 않는데, 어, 국내 바이오만 폭발할 수는 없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그거는, 어, 그동안 미, 뭐 미국 주식과 국내 주식의 어떤 커플링 현상이 그래왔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 있는 이런 모더나나 뭐 아스트라제네카나 여러 가지 뭐 바이오 제약 기업들의 어떤 multiple, 이런 multiple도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낮은 multiple을 주고 있습니다. 뭐 삼십 배, 이십 배, 삼십 배를 오가고 있습니다. 모더나도 마찬가지고요. 아스트라제네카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그런 multiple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도 지금 주가 움직임이 폭발적이지 못하다는 게 현재, 현재 팩트입니다. 팩트. 그렇죠? 모더나. 그렇죠? 근데 여기서 더 폭발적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떤 그런 비율을 감안한다면 계속 매출이 증가하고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이런 기업조차도 지금 이런 폭발적인 주가 성장이 안 나온다면, 어, 다소 화이자도 이십 배밖에 안 되잖아요. 지금 화이자, 그 유명한 화이자도 지금 multiple이 이렇게 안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현실이거든요. 팩트입니다. 팩트. 예, 이런 거를 좀 감안해서 네, 여러분들도 좀 냉정해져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제가 뭐, 어, 그냥 단순히 그냥 감으로 아, 셀트리온이 올라갈 것 같네요, 떨어질 것 같네요, 이런 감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현재 냉정하게 좀 부정적인 부분을 부각시키면서 여러분들도 정신을 좀, 어, 바짝 차리는 게 더 현명한 게 아닌가. 무조건 막무가내 그냥 백, 백만 원 간다 이런 허무맹랑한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앞으로 렉키로나주 매출이 얼마 되니까 뭐 백만 원이 된다 이런 분석보다는 어, 매출이 두 배 이상 증가하고 있는 이런 미국계, 외국에 있는 미국, 미국에 있는 이런 백신 기업과 치료제 기업들도 주가가 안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점점 코로나는 이제 백신이 확산되면 확산될수록 치료제의 어떤 수요는 그렇게 폭발적인 증가가 안 이루어질 수 있다가 사실인 거죠. 네, 이런 부분을 좀 감안해야 된다. 렉키로나 대신에 어, 코로나가 아닌, 어, 저는 셀트리온의 성장은 램시마 에스씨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램시마 쪽이지, 어, 코로나 치료제 쪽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어, 셀트리온이 성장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어, 램시마, 그 다음 기존 의약품들, 기존 바이오시밀러 약들이 살아났을 때 비로소 진정한 진검승부가 될 거다. 이게 팩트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팩트와 어떤 기대감을 좀 확실히 구별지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렉키로나주 쪽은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어, 램시마 에스 쪽이 터지, 터질 수 있겠다. 예, 터지면 이제 아무래도 이제 좀 병원을 들락날락하는 게 좀 더 수월해지면, 어, 더 그 수요가 증가할 수도 있겠죠. 예, 그 다음에 쉐어도 증가할 수 있겠죠. 유럽 쪽도 더 많은, 어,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기대는, 어, 렉키로나주 쪽보다는, 어, 램시마 에스 쪽으로 한번 기대를 해보자. 다시 신고가를 간다면. 예, 그래서 외국인들도, 어, 그쪽을 보고 투자를 하고 있지 않을까. 예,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 예, 지금 저가에서 계속 매수 들어오는 이유도, 어, 그런 부분이 더 투자 포인트가 아닌가. 외국인은 계속 셀트리온 쪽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셀트리온 쪽은 그쪽을 좀 체크해서 더 파고 들어가고 공부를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어, 조심스럽게 좀 해보겠습니다. 어. 아마 대부분의 생-, 생각이 비슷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였죠. 예. 예, 단백질 치료제, 뭐 이런 쪽, 원래 파이프라인, 램시마, 네, 기존 파이프라인, 예, 씨엠오, 예, 뭐 이런 것들. 쌤.
트라스투주맙, 버주맙, 트룩시마, 리툭시맙, 인플렉시맙, 램시마 뭐 이런 것들. 예. 이거 이, 이 아이들의 매출이 더 증가, 계속 증가하고 있으니까요. 네. 그렇죠. 케이지엠피, 예, 씨지엠피, 이유지엠피. 이 씨지엠피와 이유지엠피가 어, 굉장히 어, 고무적인 부분이죠. 예, 우리나라에서 예, 이런 세계에 공인받은, 미국에서 공인받은 생산 라인을 가지고 있다. 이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더 많은 어, 실적이 증가될 수 있는 기업으로 어, 평가받을 수 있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multiple이 높은 거는 사실이고, 그러니까 피이알이 고평가된 상태는 사실인 겁니다. 그러니까 어, 사실은 사실이고 어, 기대는 기대입니다. 현재 셀트리온 그룹주의 어떤 multiple은 높은 거는 사실이고, 그 다음에 렉키로나주가 앞으로 매출이 증가하겠지만 그로 인해서 지금 주가는 이미 어느 정도 선반영되어 있는 것 같고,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어, 다 같이 고려해서 어, 좀 떨어지면 그런 부분이 어, 기대감이 어, 좀 그렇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좀 봐야 되고, 어, 무조건 막무가내. 어, 그 다음에 외국인 순매수 흐름도 계속 좀 체크를 해야 되겠죠. 네, 외국인 순매수 비율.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오월 되면 또 조금 걱정되는 게 공매도, 어, 공매도 또 나올 수 있으니까 공매도도 조금 걱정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예, 고민해야 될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또 이제 앞으로 이제 나올 이제 공매도는 어떻게 될지. 그럼 지금 보시면 피이알이라든지 이브이 에비타라든지 피비알이라든지 이런, 어, 지표들이, 어, 높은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예, 셀트리온 제약이 뭐 열아홉 배, 그렇죠? 네. 다른 지금 반토막이 난 셀트리온 제약도 피비알 기준으로 굉장히, 예, 높은 게 사실이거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오히려, 어, 피비알이 낮고요. 그 다음에 이브이 에비타는 셀트리온이 가장 낮고, 피이알도 셀트리온이, 그래서, 어, 이 셋 중에서 변동성이 지금 셀트리온이 제일 약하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떨어진다 해도 좀 덜 떨어지고 올라갈 때도 좀 덜 올라갑니다. 사실적으로 보시면 지금 가장 작게 떨어진 게 셀트리온이고 어제 가장 작게 올라간 게 셀트리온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베타 계수가 가장 낮은 거죠. 안정감은 셀트리온이 가장 높다라고 좀 보셔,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어, 뭐 나머지 씨젠이나 삼바도 삼바에 비하면 뭐 셀트리온 그룹주가 뭐 그래도 뭐 피이알이나 이브이 에비타는 좀 무난한 것 같습니다. 네.
그냥 말도 안 되는 회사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근데 바이오 기업을 multiple로 계산하는 거는 좀 무의미하긴 합니다. 네, 무의미하긴 한데 그래도 이제 해외 기업에 비해서 좀 이렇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서 팩트와 어떤 기대를 같이 어, 냉정하게 좀 구별해서 어, 투자를 한다면 좀 더 어, 장기적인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현명, 나를 알고 적을 알아야죠. 나를 모르는 상태에서, 나의 약점을 모르는 상태에서 자꾸 나의 어, 장점만 부각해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어, 나의 약점을 파고들어야 되죠. 내가 약점이 뭔지 체크를 해서 약점을 빨리 캐치를 해서 그거를 개선시켜 나가고 나의 약점에 대해서 보완해 나가고, 이러면 내가 약점이 이런 게 있으니까 신용이나 미수나 이런 건 지르면 절대 안 되겠구나. 분산 투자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해 나가면 분명히 주식에서 승산이 있다. 장기 투자에서 얻을 수 있는 게 더 크다라고 보면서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주말이니까 또 책도 좀 많이 읽으시고요. 지금 테슬라 쇼크라는 책도 저도 읽었는데 이제 좀 쇼킹합니다. 예. 단순히 테슬라가 어떻게 성장했는지 뭐 이런 얘기는 많이 들었으나 정말 디테일하게 그리고 깨알 같은 그런 내용들이 사람의 정신을 번쩍번쩍 깨게 하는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최근 읽었던 책 중에서는 제일 괜찮네요. 예. 테슬라 쇼크 책 좀 한번 읽어보시는 거 도움 좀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운동, 항상 자신의 어떤 알을 깨고 나와야 되니까 운동 열심히 해야 되고, 돈 많이 벌어봤자 뭐합니까? 병원 입원해 있으면 말짱 황입니다. 맛있는 거 먹고 싶으면 뭐합니까? 이빨이 다 없어지면 뭐합니까? 임플란트 해야 되거든요. 임플란트 하는 동안 고기 못 먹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빨 바짝바짝 잘 닦으시고요. 그 다음에 어, 또 뭐 해야 되노? 어, 운동도 해야 되고 할 게 많네요. 그리고 스트레스도 풀어야 됩니다. 주, 주중에 받은 스트레스 괜히 집에서 풀지 마시고요. 밖에 나가서 열심히 운동하고 산책하고 하면서 어, 멀리 멀리 날리십시오. 네. 또 어, 주말 푹 쉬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